시고 공중 무색 무수상행식 무안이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무안계 내지 무의식계.
그러므로 공 안에는 색도 없고 느낌, 생각, 행위, 의식도 없으며 눈, 귀, 코, 혀, 몸, 뜻도 없고 색, 소리, 향기, 맛, 촉감, 법도 없으며 눈의 세계에서 의식의 세계에 이르기까지 그 어느 것도 존재하지 않는다.
비워내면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아. 보고 듣고 느끼는 것조차 다 마음이 만들어낸 이름들이지. 눈앞에 있는 게 전부 같지만 그건 마음이 비추는 그림일 뿐이야. 그걸 알아차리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돼.